자, 앞으로를 보고 앞으로를 보고 쿵, 쿵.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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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쭉, 쭉. 하루가 멀다고 너만 가는 눈가에 잔주름들이 여자 마음 슬프게 해, 남자 마음 기죽게 해. 연놈의 세월 때문에 쓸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헤이. 자, 그러면 자, 이 노래를 하루가 멀다고 하루가 멀다고 시작. 너로만 가는 시작. 호호 눈가에 잔주름들이 눈가에 잔주름들이. 잔주름을 하나씩 하나씩 다 읽어줘요. 눈가에 시작. 눈가에 잔주름. 그럼 옆 사람 한번 보면 눈가에 막 자글자글거리는 게 보여요. 그 다음에 여자 마음 슬프게 해, 여자 마음 슬프게 해. 내려왔다가 올라왔다. 여자 마음 슬프게 해. 시작. 올린다. 남자 마음 기죽게 해. 시작. 뭐 때문에? 연놈의 세월 때문에. 자, 여기를 내가 기억을 할 수 있도록 연놈의 세월 때문에 손짓을 한다. 연놈의 세월 때문에. 시작. 연놈의. 그 다음에 아래배 힘주고 쓸 줄 몰라 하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시작. 아, 치아비라 치아비라 이 사람들아. 쓸 줄 몰라. 너무 흥분을 했다. 쓸 줄 몰라. 쓸 줄 몰라는 도레미파솔라시도레. 쓸 줄 몰라. 시작.
쓸 줄 몰라.
아둠바둠
아니야.
하루 올라가라. 놀 줄 몰라. 자, 하루에 올라간다. 도레미파솔라시도레미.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일밖에는 길게 일만 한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시작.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그러면 우자라고. 그래갖고 그럼 못 잡긴데. 또 그러면 누구를 위해? 지압이라. 아, 노래는 억수로 잘했는데 맨 뒤에 가서 살아갈 거야. 요게 틀린다. 요게. 아이고야, 노래 다 불러가지고. 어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시작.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자, 더도 말고. 자, 그러면 자, 우리 어머님들이 예를 쉽도록 내가 돌려줄게. 자, 옛날에 우리 쌀 때 바가지가 있다. 쌀바가지, 쌀바가지. 그러면 고봉으로 주면 아이고 이 사람 인심도 좋다. 수북하게 올려주거든. 더도 주지 마라 하잖아. 더도 말고 깎아내놔야 돼. 이걸 깎아내놔야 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고를 두 번을 해줘야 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게 다 시작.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자, 여기서 딱 10년만, 10년만을 천천히 해야 돼. 딱 10년만. 이래야 그 뒤에 다음 가사가 한 박 반을 쉴 수 있다. 딱 10년만. 시작.
딱 10년만.
끌고 있다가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이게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제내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하나 둘 셋 넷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즐기고 살 거야. 시작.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자, 후회 없이가 그 의미 아니에요. 자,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똑같은. 자, 손을 내보세요. 손을. 자, 즐기고 살 거야가 도도로 가다. 즐기고 살 거야. 옆으로 가자. 후회 없이 살 거야. 여기 거야하고 후회 없이는 똑같은 겁니다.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시작.
즐기고 살 거야.
옆으로 가자. 후회 없이
살 거야.
그래, 누구를 위해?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자비라, 자비라. 또 살아갈 거야 하는 사람이 제발 여기서 많이 나가. 여기서. 자, 여기서 행복팀에서 많이 나. 지금 사랑팀은 괜찮아. 자, 여기 나를 위해 시작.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바로 여기서 살아갈 거야. 자, 사랑팀 나를 위해. 자, 시작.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오마야, 봐라. 여기는 끊는 사람이 잘 끊는다 이거. 살아갈 거야. 행복팀 살아갈 거야. 시작.
살아갈 거야.
그렇게 그래. 우리 독도팀 안 시킨다고 끼기타 지금. 자, 나를 위해 독도팀만 시작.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오마이 저쪽에 합창단만 앉아있나? 그치? 음이 저리 좋노? 높은 데서 공기가 좋으니까 목이 탁 트이네 저쪽에. 자, 그러면 한번 불러보자. 이 노래를 완성을 했으니까 알았죠? 나를 위해 해 거꾸로 살아갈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자, 좋다. 알았죠? 자, 10년만 딱 돌려줄 수 있다면, 자, 세상에는 하나님도 예수님도 부처님도 아무도 10년을 돌려줄 수가 없다. 근데 돌려받은 것처럼 우리 어머님들이 나를 위해서 후회 없이 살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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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강교수 손에 맞추고 하나, 둘. 헤이, 헤이. 하나, 둘, 셋, 넷. 하루가 멀다고 너만 가는 눈가에 잠주는 여자 마음 슬프게 해, 남자 마음 기죽게 해. 연놈의 세월 때문에 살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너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박수! 자, 앞으로 남은 연생 나를 위해 후회 없이 즐기며 살아가야 하루가 멀다고 너만 가는 눈가에 잠주는 여자 맘 슬프게 해, 남자 맘 기죽게 해. 연놈의 세월 때문에 발음이 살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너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한번 더. 살 줄 몰라 아득다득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